혹시 지난 발대식 다녀오신 분 아니신가요?
7월 1일에 아, 네, 다녀왔습니다.
네네네. 혹시 갔다 왔으니까 후기 짧게 말씀해 주시겠어요?
아, 갑자기요?
<laughs> 네.
일단 국립중앙도서관에서 열렸는데 들어가자마자 이제 제 자리에 제 이름이랑 기념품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보조 배터리도 있었고, 네, 그래서 엄청 기분이 좋고 의욕이 엄청 샘솟는 그런 요소였고, 그 다음에 이제 정상조 위원장님이랑 이제 유태웅 배우님, 그리고 SOD 유튜버 등의 이제 홍보대사분들까지 오셔가지고 굉장히 더욱 부담감과 함께 이제 책임감도 느낄 수 있는 그런 자리였습니다.
어떤 게 있었나요? 음, 음,
그리고 이제 정상조 위원님의 말씀과 그리고 이제 오리엔테이션 등을 통해서 이제 지식재산의 중요성과 저희 활동의 중요성을 또 한 번 느낄 수 있게 된 아주 좋은 행사였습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지식재산 서포터즈 이지연입니다. 지난 7월 1일 국립중앙도서관에서 지식재산 서포터즈 발대식이 진행되었습니다. 국가지식재산위원장님의 좋은 말씀과 함께 발대식이 시작되었고, 지식재산 홍보대사 두 분도 함께 참석하셔서 자리를 빛내주셨습니다. 다른 지식재산 서포터즈님들을 직접 만나뵐 수 있어서 더욱 의미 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위촉장을 받고 사진 촬영을 하니 제가 지식재산 서포터즈가 된 것이 더욱 실감이 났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지식재산 서포터즈로서 여러분들께 지식재산을 더욱 쉽고 재미있게 알려드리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식재산권에 대한 관심과 사랑으로 최선을 다해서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대학생의 젊은 감각으로 지식재산권을 더욱 널리 알릴 수 있도록 열심히 활발히 활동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식재산이라고 하면 우리나라의 미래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일반 국민들에게는 생소할 수 있는 부분인데요. 따라서 이제 해당 지식재산 부분을 가지고 재치 있고 센스 있는 콘텐츠를 통해서 홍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식재산 서포터즈를 지원하게 된 동기는 저는 지금까지 지식재산에 대해서 이론적으로만 배워왔는데 이론적인 것뿐만 아니라 지식재산 서포터즈 활동을 통해 다양한 콘텐츠를 제작하는 과정에서 지식재산을 좀 더 심도 있게 배우고 싶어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저의 다짐 및 포부는 간절하게 붙고 싶어 했던 서포터즈 활동인 만큼 선발되었을 당시 그 마음가짐 그대로 초심 잃지 않고 지식재산을 알리는 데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제가 지식재산 서포터즈 지원한 계기를 말씀드리자면 평소에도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 등 콘텐츠를 제작하는 거에 관심이 많았기 때문인데요. 콘텐츠 제작을 하면서 느낀 것은 영상에 들어가는 소스 또는 영상에 쓸만한 아이디어, 이런 요소들을 준비함에 있어서 지식재산의 중요성을 간과하지 말아야 된다는 그런 생각이었는데요. 이제 그런 생각에서 더 나아가서 이 지식재산의 중요성을 더 널리 알릴 필요가 있겠다라는 생각에서 시작되어서 이런 서포터즈로서도 활동을 하게 된 것입니다. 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지식재산 서포터즈를 지원하게 되었고 합격하게 되어서 열심히 활동을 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이 발대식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오행시를 준비해봤는데요. 저부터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지식재산 서포터즈 발대식을 다녀왔는데
식장에 들어가니 점점 실감나더라고요.
제일 멋진 우리 지식재산 서포터즈 3팀과 함께
산업재산권, 저작권으로 크게 구성된 지식재산권이라는 소중한
권리를 보호하고 알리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저희 지식재산 서포터즈들의 다양한 콘텐츠들 많이 기대해 주시고 특히 저희 3팀의 활발한 활동 많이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